엥? 여보세요 안녕 아니 내가 뭐 두고, 왔다, 두고 와가지고 가져왔거든 근데 갑자기 꺼졌어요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도 할 거를 끝내고 아 잠깐 이제 배달을 시켜놨는데 그 전에 잠깐만 라이브 하려고 왔습니다. 전화 받았다고? 네, 여보세요? 네. 아, 아 메뉴 뭐 시켰냐고요? 저그 덮밥 시켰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기다리는 동안 잠깐 전화했어요. 전화하는 거 같아? 올라, 안녕. 전화 말투 뭐야 방금은 약간 좀.. 그래도 엄청 편하지 않은 어른한테 한 느낌? 보이스 올리 오랜만 인정 방금 점심 먹었어 방금? 6시 6분 전인데 월, 랄이 평소에 어떤데? 뭐.. 뭐.. 친구랑요? 친구랑 하면 이제 어이! 왜? 왜 전화했는데? 이런 느낌 친구랑 있을 때뭐 편하니까 <laughs> 울산 아저씨 이러네 아직 아닌데요 아 평소 목소리가 좀더 낮을 것 같다고? 평소 목소리가 낮긴 한데 어. 뭐잘 들리게. <laughs> 태현이랑 이렇게 전화해? 딱 들켰네. 방금 태현이한테 전화하고 왔는데 <laughs> 어이, 정태현. 뭐 하냐? 이런 느낌. <laughs> 창문 열어 놨냐고? 아니요. 근데 매미 소리 잘잘 들리죠? 매미가 너무 너무 많아서 정말 죽어 버릴 것 같아요. 하하. <laughs> 아침마다 알람 말고 매미 소리 좀에깨는 편. 매미가 요즘 합창한다고. 응. 진짜 시끄러워. <laughs> 매미 허음이 그렇게 듣기 싫더라. 아무래도. 진짜 방충망에 붙어있거든요. 그러면. 말을 아끼겠습니다. 친구랑은 겐지 목소리로 통화한다고? 미오스테 테모오리와스테스 지금 일하고 있는데 왔어? 하하. 나중에 할순 없었어. 하하. 곧 저세상 가는 매인데 봐주자. 텐션 왜 이렇게 좋냐고? 텐션이 좋은가? 매미 은근 귀여. 워 매미 귀여워하는 사람 있어요? 요... 보통 매미 다 무서워하던데. 옷에 붙으면 진짜 안 떨어져. 음 옷에 붙은 적 있어? 신기하다. 오빠 지금 거제하면서 라이브 듣고 있으니까 힘내라고 말해줬으면 좋겠어요. 간봐ください. 음. 이마 카미나리 스고이 い아이 번개 때문에 무섭다고. 카미나리노 코쿄 이츠노카타 베키르키이센. 알죠, 합니다 카미나리, 그와인의 찐 오타쿠 같아? 맞아. <laughs> 성우 같았어. 제미치따라 했어요. 김혈의 칼레 제가 방금 말한 게 이제 그어 번개의 호흡, 제 일형, 병력 일성. 이었습니다. 일본어 스킬 대박. 하하, <laughs> 다시카니. 저 최근에 진짜 조금 민망한 썰이 있는데요. 어, <laughs> 이제 편의점이 너무 가고 싶어가지고, 이제 비가 엄청 오길래 우산을 챙겨서 나갔다? 근데 장난 안 치고, 그냥 천둥번개가 엄청 치는 거야. 근데 내가 우산을 들, 들고 있잖아요. 내가 상상, 이제 파워 N으로서 이제 상상을 한거 잠깐만, 내가 이 빗속을 뚫고 나갔다가 번개 맞을 수도 있겠는데? 생각이 든거왜냐면 이제 여기 나무도 많고 원래 낙뢰가 이제 나무로 치니까 근데 내가 설마 맞겠... 설마 번개 맞겠어 하고 갔다가 진짜 맞을 수도 있겠는 거야, 진짜 <laughs> 네, 진짜 무서워가지고 그래서 내가 그... 형 공동 현관 앞에서 네이버로 검색했어. 번개 맞을 확률. 근데 낙뢰가 진짜 옛날보다 이제 점점 확률 이 높아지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낙뢰에 맞을 확률이 높아지니까 어, 이거 진짜 맞을 수도 있겠다. 하고 나가지 않았습니다. 좀좀 좀 쫄보긴 했는데. 그래서 맞았냐고요? 아 맞았으면 제가 이렇게 라이브를 못 하고 있지 않을까요? <laughs> 맞으면 로또 사야지 하시는데 맞으면 로또를 못 사요. 맞으면 제가 예, 네, 중환자실에 있지 않을까요? 아하 아하 이거를 아하 한다고? 캥겔코 <laughs> <laughs> 최초로 번개 맞은 아이돌 된다고? 아, 어, 그런 거는 최초로 도전하고 싶지 않습니다. 번개에 맞았다가 제니스처럼 이제, 카미나리노 코큐. 네, 번개의 호흡을 쓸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현실은 안 되죠. 카미나리노 코큐어 츠카우이토. 번개 호흡을 쓰는 사람. 흠. 아직 죽지 않았어. 내 일본어 실력, 집 밖은 위험해. 그니까 집 밖은 위험해. 번개보다 흉가 체험 이런 게더 무섭던데, 흉가 체험 무섭긴 하겠다. 흉가 체험은... 근데 사실 저는 막 귀신이 나올 거다, 막 이렇게 믿는 편이 아니라서 그냥 가면 갈것 같아요, 솔직히. 뭐, 무서운 분위기 조성은 이제 될수 있지만 그렇다고 막 귀신이 나올, 나오고 막 그러진 않을 것 같다. 키메츠너 야이바 끝까지 봤냐고요? 하이, 모츠런 데스. 어머시로이 갔다 데스. 안갈 거면서? 근데 사실 그런데 함부로 가는 거 아니긴 해. 오빠, 사랑해. 나도 사랑해. 위아이 단체로 가자. 쫄보, 쫄보 멤버들 때문에 더 무서워질 것 같아요. 가지 않겠습니다. 오노 추해 달라고요. 음... 음... 비가 오니까 어, 풀킴 선배님의 비 어때요? 근데 사실 비 오는 날에 비 노래 들으면 좀 많이 다운되긴 해. 비가 내리다 말자 우산을 챙길까 말까 하다가 우산을 안 챙기면 비에 맞을 수 있기 때문에 챙기고 나가셔야 됩니다. 준선은 반절부 아니냐고? 음, 뭐 놀라긴 한데, 막 진심으로 무섭진 않아요. 비 맞는 것도 기분 좋아. 아니 안돼 감기 걸려 어릴 때비 맞는 거 좋아했는데 지금은 이제 감기 이슈로 말투 왜 이래 말투 왜 산성비로 탈모 이슈 그래 비 맞지 마세요 정수리에 맞으면 안돼 요즘 그냥 샴푸 들고 밖에 나가야 됨. 진짜 샤워 가능. 누가 거대한 샤워기를 틀어놓은 것 같아. 괜찮아 흑채 뿌리지 뭐. 음... 루아이 친구랑 위아이 영상 보고! 아 많이 보고 싶어서 울었다고. 아이고 울지 마세요. 새로운 영상으로도 많이 찾아올게요 빨래가 진짜 안 말라. 어나 아, 빨래야 되는데? 흠. 흠. 기다릴게요. 마테쿠다사이. 잠깐만 아, 일본인 분이 아니신가 죄송합니다. 닉네임이 너무 웃기다. 미남 조아걸. 3초 만사귀자 이거 읽지 않으면 결혼이야. 근데 3초, 사... 3초 지났어 벌써. 아이고. 요새 요새 그거 유행이던데. 헤어지자고? 너 누군데? 아니 헤어지자고 하던건 알겠는데 또 누구세요? <laughs> 아니, 결혼 피했네 <laughs> 누구세요? 진짜 누구세요? <laughs> 결혼은 현실이다. 맞아요. 민자랄 준수. <laughs> 릴스 같은 거 보면은 다막 알게 되지 않나? 나만 그래? 헤어지자고? 나 지금 되게 잘생겼는데?는 약간. 저는. 그, 그러네. <웃음> 뭔가. <웃음> 입에 더잘 붙는 건. 너 누군데? <laughs> 이게, 이게 더잘 붙긴 한데. 표정 킹받게 해야 돼? 나중에. 나중에 영상 라이브로 해보겠습니다. 이마 짚고. <laughs> 석화 오빠랑 사겨도 돼? 사겨도 되는데, 석화 형 의견은 물어봐야 되지 않을까? <웃음> <웃음> Did you have dinner? No, not yet. 맞나? Not yet. But I will, I will eat rice soon.. <laughs> I, I can't I can't speak English. But when I was high school student, I did English well, but. Ah, 아, yeah. 전부忘れました <laughs> 일본어, 일본어도 쉽게 나와있지. 준서야 이번에 한국을, 이번 여름에 한국을 즐기는 법을 알려달라고? 한국에서 여름을 즐길 수 있는 방법이. 계곡? 계곡이나 워터파크 가기? 말고 있나? 여름을 즐기긴 시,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 어 너무 덥기도 하고 어 태양이 너무 뜨겁기도 하고 나가기 쉽지 않아. 준서 바바바 질주 직캠 보기. 여름 즐기기 나쁘지 않네요. 하하. <laughs> 계곡에서 닭백숙 드세요. 어. 얼큰한데? 스키다... 스키다 바카? 나제 바카 스카이 마스카 능이백수 땡모반 먹기 좋다 땡모반 좋아용 한국이면 안 하지 한국 한국 의그특국 한국 한아가 그건 아니죠 준서 선생님이 일본어 교실 했으면 좋겠다 아 저는 선생한한테 배워야 될 실력이기 때문에 제가 선생님 하려면 10년 정도 남았습니다 음... 밖에 안 나가고 에어컨, 에어컨 18도로 맞춰놓기 근데 에어컨을 그렇게 낮게, 낮은 온도로 틀면 좀 추, 추, 춥지 않나? 난 지금 25도로 틀어놨는데 추워요 그렇게 낮은 온도로 설정하면 전기세가 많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 특정 온도까지 맞춰야 그 후로 전력을 덜 쓰는 그런 시스템이잖아요. 근데 18도까지 맞춰 놓으면은 그 온도까지 나, 낮추려고 냉매를 많이 쓸 거란 말이지. 그러면 전기세가 더 많이 들고 그러겠지. 음. 감기 걸려 감기. 감기 조심하세요. 나 냉방병 걸렸잖아. 걸렸었지 과거형. 저 에어컨 바람 쐬, 많이 세면은 좀코 비염 비염은 아닌데 아무튼 알러지 같은 게 심하게 올라와서 약간 약간 TMI긴 한데 제가 이제 그또 알러지 때문에 맹망병 같이 와가지고 이비인후과를 갔다요. 근데 가가지고 코를 검사하는데 제 코가 약간 휘어있대요뭐 안쪽이 바깥쪽도 살짝은 휘어있긴 한데, 암튼 안쪽이 약간 뼈가 이렇게 좀 휘어있어가지고, 한쪽으로 되게 구멍이 작은 거지. 그러니까 조금만 부어도 엄청 막히고, 그런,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예. 네. 뭐, 보기엔 이쁠 수도 있는데, 네. 내부적으로 되게 꼬여있다. 꼬여있다가 아니라 휘어있다. 예. 네. 그래서 아마, 네, 코가 자주 막힌 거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건 약간 유전적으로 그런 거라가지고. 뭐, 근데, 일상생활에 크게 지장 없으니까. 공갈빵 같은 준서 건강? 공갈빵 좋아하는데 무슨 뜻이지? 근데 뭐, 생각보다 그렇게 자주 안 아파요. 아니, 내가 아픈 걸 자주 말 해서 그렇지, 안 말할 수 있어. <laughs> 안 말할 수 있어. 어깨는 내세배인데왜 자주 아프냐고? 어깨 넓이랑 <laughs> 면역력이랑 관계가 있어. <laughs> 막 그렇게 아프지 않아? 그냥, 한 아, 뭐, 간단하게 사, 살짝 아픈 적이 있었어요. 이렇게 말하는 게 많았어가지고 그렇지. 막 죽을 만큼 아프고 이런 적이 많이 없어가지고. 괜찮습니다. 비타민 잘 챙겨 먹는데. 이래서 둥더가 아기라는 거야. 면역력이 아기잖아. 김야공김야공 김야공, 진짜로. 항상 건강해야지. 건강해야지. 건강하죠, 순자. 넵. 자문자답 레전드. 갱냐고 품 좋다고? 갱냐고. <laughs> 어우, 킹받아. 냐고 갱. 겠냐고세요. 여러분, 근데 술 배달이 와가지고, 예, 네술 <laughs> 마무리를 해야 될것 같아요. 여러분, 이제 캡처 타임 할 거거든요. 자, 모두 캡처 준비하시고. 자, 캡처 준비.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체크! 킹받아. <laughs> 댓글 킹받아. 아, 뭐야. <laughs> 아, 뭐야. 하는 너무 정색 아니야? <laughs> 진짜 준비했는데, 땀땀. 아이고. 갱약오긴 하다. 예? 보이스 라이브에, 어? 캡처 타임이 긴냐고! 예, 긴냐고 이었구요 네. 무튼, 오늘도 라이브 재밌게 했고, <laughs> 오늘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재밌는, 재밌고 행복한 주말 보내시고, 저처럼 맛있는 밥 먹고, 예. 네. 감성 있는 주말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가볼게요. 빠빠. 빠빠빠빠. 안녕.